예, 사도행전 이 장을 통해서 성령께서 하시는 일을 같이 보고자 합니다. 어, 지금도 어, 생생하니 어, 우리와 함께 하시고 또 교회를 이끄시고 우리뿐만 아니라 우리 렘넌트들과 우리 후대를 통해서 세계 복음화 이루어지는 그날까지 우리를 이끌어 가실 분이 바로 성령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성령 하나님의 인도받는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오늘 성령께서 하시는 일, 먼저 저와 여러분이 마음에 담아야 될 게, 지혜가 뭐냐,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 지혜인데 어떤 사람이 지혜로운 사람이냐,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 성령 하나님, 그 하나님의 인도를 받는 것이 지혜로운 사람입니다. 그 인도는 생명이고 평안이고 영원이거든요. 그래서 우리 전도자들이 현장에서, 또 우리 하나님의 자녀들이 현장에서 전도자의 길을 갈 때에 성령 인도받는, 성령 인도받는 일에 민감한 사람 되시기 바랍니다. 참 제가 둔하구나, 때로는 좀, 아, 나는 좀, 아, 왜 이렇게 좀 이렇게 미련할까 그런 생각을 할 때가 참 많아요. 왜냐하면은 혼자 고민하고 또, 어, 이 복음에 관심이 있다기보다는 다른 것에 관심이 있을 때 참 나는 둔하구나 그런 생각을, 좀 어리석구나 그런 생각도 해보고 그렇습니다. 어, 그런데 어, 하나님 앞에 설 때마다 분명한 것은 어, 내 영이 어, 이렇게 힘있게 살아나는 것을 보게 되며, 그리고 성령 인도 받기 위해서 이렇게 집중하는 것을 보게 돼요. 그래서 참 지혜로운 사람은 성령 인도 받는 사람이다. 아, 그리고 어, 성령께서 어, 저와 여러분과 함께 하시는 이 사실을 알고 현장에서 어, 성령과 밀접하니 민감하니 함께 할 때 그 사람이 현장을 살리게 되고 또 가장 지혜로운 그런 사람이 됩니다. 어, 초대교회는 어, 주님이 말씀하신 어, 성령 인도받기 위해서 모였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성령 인도받기 위해서 모일 때 그 시간, 그때에, 그죠? 네, 오순절 날이 이미 이르매, 그러니까 그 기도하러 모일 때, 왜 모이냐면은 성령 인도받기 위해서. 어, 성령 인도받기 위해서 모일 때, 또 그 모이는 시간과 모이는 장소, 그 모이는 그 팀 있잖아요. 이게 굉장히 참 중요합니다. 그래서 그날 모인 사람들이 백이십 명인데 그 사람들이 오순절 날에 모인 거예요. 아, 거기에 성령이 역사하신 겁니다. 그래서 어, 여러분 현장에 이런 기도 모임, 기도팀을 구성하고, 그 다음에 어, 이 뜻을 정한 모임이죠. 어, 모임을 어, 여러분이 주님과 모이는 시간, 개인이 한 사람밖에 없다. 주님하고 나하고 모이면 되죠. 그죠? 어, 그, 이, 저, 뭐야, 뜻이 통하고, 어, 이 기도 제목이 소통이 되는 사람 예, 있다. 그러면은 같이 모이면은 반드시 거기에 어, 성령께서 역사하십니다. 거기에 누가 임했냐면은 성령께서 임하신 거예요. 에, 근데 임한 정도가 아니라 거기 보니까 성령 충만을 받았다고 되어 있어요. 에, 그래서 하나님은 어, 현장에 지금도 기도하는 사람이 있으면 반드시 역사한다. 에, 성령이 역사하면은 어, 하나님의 이 모든 문들이 열린다. 열다섯 나라 문 열리듯이, 이삼칠 나라 문 열리듯이 열린다. 그래서 어, 성령께서 이 충만하고 역사하시면은 문이 열리는데 열다섯 나라 문이 열렸다고 됐거든요. 그래서 문이 열립니다. 어떤 문 열리냐? 전도의 문, 선교의 문, 응답의 문, 하나님께, 하나님의 역사의 문, 홍해가 갈라지듯이, 그죠? 여리고가 무너지듯이 하나님의 문이 열리는 거라. 그래서 몇 나라 모였냐? 예루살렘 그 오순절에는 열다섯 나라가 모인 거예요.
어, 하나님이 먼저 아시고 열다섯 나라의 사람들이 알아듣는 말을, 그 나라 말, 열다섯 나라 언어죠. 이 언어를 가지고 뭐 했냐면 하나님의 큰 일을, 하나님의 큰 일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죽음, 부활, 죽으심과 부활에 대해서 말하니 복음에 대해서 말하는 것을 말하게 하신 거예요. 성령께서. 그래서 성령께서 문을 여시면 언어의 문도 열어버리는구나. 듣는 문도 열어버리는구나. 그리고요, 시공간을 초월해서 역사해버리는구나. 보좌의 축복을 가지고 역사하는구나. 이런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큰 일을 말하는 것을 듣고 사람들이 이제 모여들었는데 그 사람들에게 할 이 뭘 주셨냐면은 말씀을 하게 하신 거예요. 누가? 성령께서. 누구 입을 통해서? 베드로 입을 통해서 성령께서 정확하니 아, 그들이 궁금해하는 거에 대한 답을 딱 줍니다. 첫 번째 궁금한 게 뭐냐? 너희들 미쳤냐? 그런 거예요. 아니, 미친 게 아니다. 하나님이 구약에 약속하지 않았냐? 요엘서에 이 장 십팔 절에서 삼십이 절에 하나님이 그 성령 지금 부어주신 거다. 아, 지금 우리 가운데 이 일을 어, 이렇게 말하게 하신 것은 성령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신 거다. 보니까 갈릴리 출신이거든 다. 저거 갈릴리 사람들이 아니야. 갈릴리에 뭐 배운 게 뭐가 있냐 그 말이야. 외국의 말을 할 수 있는 능력이 아무 없는 사람들이에요. 그런데 이 사람들이 막 열다섯 나라의 말을 막 하니까 놀란 거예요. 이게 우리 힘으로 한 게 아니다. 성령께서 말을 하게 하신 거다. 두 번째는 이 유대인들이 제일 앞장서 지금 잡아준 게 누구냐면 예수 그리스도 아닙니까? 거기에 대한 답을 준 거예요. 너희가 십자가에 못 박은 그 예수는 죄인 예수가 아니라 다윗이 당신의 선조들이 예언한, 보고 말한 그 메시아, 그 그리스도다. 다윗이 말한 그 그리스도가 바로 예수 그리스도다. 그리고 지금 우리가 말하는 이 하나님의 큰 일은 하나님이 그 예수를 높여서 하나님 보좌에, 영광의 보좌에 앉히시고 그 예수님이 아버지께 성령을 받아서 오늘 우리에게 부어주신 거다.
그 하나님이 예수 그리스도를, 나사렛 예수를 우리의 주와 그리스도가 되게 하셨다. 그 말을 한 거예요. 우리는 예수가 그리스도란 이 사실의 증인이다, 지금. 이 말을 하는데 듣는 사람들의 귀가 다 열린 거예요. 마음이 열린 거예요. 성령께서 그 마음을 밝히 드러내신 겁니다. 그래서 현장에 아무리 강팍한 사람도 하나님의 응답의 시간표가 돼서 이 그 심령이 살아나잖아요. 이 복음 들을 때 살아납니다. 복음 들을 때 눈이 열리게 돼요. 귀가 열리게 돼요. 마음이 열리게 돼요. 그래서 복음 전하는 거예요. 복음 전해야 사람이 살아나. 살아나야 그 사람이 그 다음 세워집니다. 그래서 이 복음을 전한 거예요. 그랬더니 그 듣는 사람 마음에 성령께서 역사하니까 마음에 탁 깨달음이 온 거예요. 거기 성경에는 찔렸다고 돼 있잖아요. 찔려서 되냐? 우리가 어찌했으면 좋겠냐? 그래서 현장에 지금도 하나님이 구원하시려고 작정한 영혼이 있어요. 그래갖다 예비한 사람. 하나님이 예비한 사람. 우리가 예비한, 우리가 찾고자 하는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이 예비한 사람이었어요. 다른 말로 하나님이 구원하시려고 작정한 사람이죠. 이 사람을 갖다 우리는 뭐라 하냐면, 아, 이 사람이 예비한 영혼이다. 왜? 복음 전했더니 이 사람이 예수님 믿기를 원해. 그 예비한 영혼이죠. 복음을 전했더니 이 사람이요, 딱 헌신을 하는 거야. 아, 나도 진짜, 나 주를 위해 살아야 되겠다. 예비한 제자죠. 이 사람이 완전히 원리스 되는 거야, 교회. 그죠? 딱 하나가 돼서. 예비한 원리스다. 하나가 되는 거죠. 교회. 그날 세례를 받고 사도의 가르침을 봐. 그 다음에 떡을 떼면서 전혀 기도에 입어요. 완전 그냥 다 이러한 어, 숨은 그러한 어, 예, 사명자가 있습니다. 충성된 자가 있습니다. 그걸 우리가 어떻게 하냐 그 말이에요. 누가요? 성령께서 역사하시니까. 예수님 영접하고 제자가 되고 그리고 주를 따르는 그런 헌신적.
그래서 교회는 누가 세우느냐? 하나님이 세웁니다. 어디에 세우느냐? 그리스도 복음에 세웁니다. 그 교회는 계속 살아서 세계 복음화합니다. 내가 이 반석에 내 교회를 세우니 음부의 권세를. 저희가 어디 있든지 기도하면서 성령 인도받는 그런 살아 움직이는 교회가 되는 거예요. 에, 그래서 이 교회를, 교회의 참 주인, 주인이 누구냐? 성부, 성자, 성령 삼위일체 하나님입니다. 하나님입니다. 교회의 참 주인. 거기 보니까 사십삼 절에 사도들에게 계속적으로 어, 전도 역사가 일어났다고 되어 있어요. 기사와 이적이 일어났다고 돼요. 그러니까 사도들 가운데 계속해서 역사하시는 분이 누구냐? 성령 하나님. 그 다음에 믿는 자들이 완전히 막 헌신이 일어난 거예요. 믿는 자들이 막 헌신하니까 막 거기에 풍부한 그런. 그래서 믿는 자들, 믿는 자 가운데 역사하는 분이 누구냐? 성령입니다. 어떤 사람은 헌금하다 시험 든 사람 있잖아요. 저도 그런 게 아닙니다. 기쁨으로, 감사함으로. 왜? 받은 은혜 너무 감사하니까. 막 헌신이 일어난 거예요. 그러니까 막, 어, 가난한 사람도 있고 부자도 있고 그러잖아요. 완전히 풍성한 그런 교회가 된 겁니다. 세 번째는요, 이 사람들이 성전에 모여서는요 찬양하고요, 또 집에서는요 서로 교제하고 떡을 떼고. 그러니까 성전에 있든지 교, 집에 있든지 계속해서 서로 기도하고 교제하고 떡을 떼고 은혜 나누고 포럼하고. 그러니까 완전히 교회가 어, 이 모일 때나 집에서 모일 때나 어디서나 막 계속적으로. 예, 그래서 현장에 날마다 전도운동이 일어난 겁니다. 현장에 구원받는 무리들이 계속 일어났다 했어요. 현장에 전도운동이 계속입니다. 그래서 성령께서 어, 이 성전에 모여서 예배드릴 때도 역사하시고, 그 다음에 흩어져 집에서 어, 이 에, 말씀 붙잡고 기도하는 그 모임에도 계속 역사하시고, 그 다음에 현장에서 어, 이 어, 답을 주는 그런 전도운동이 계속 일어나고. 누가 그렇게 하셨냐? 성령께서. 그래서 어, 성령 인도받는 것이 가장 지혜로운 거다. 성령 인도받는 것이 결론입니다. 어, 우리 익산안디옥교회 모든 성도들이 어, 성령 인도받는데 지혜로운 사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리고 어, 성령께서 어, 지금도 어, 저와 여러분을 통해서 하시려고 하는 계획이 분명해요. 현장에 말씀으로 생명 살리고 그리고 제자를 찾아 세우며 같이 원리스 되어서 모여서 은혜 받고 흩어져서 가정 살리고 현장 살리는 이 일이 계속해서 전 세계로 확산되는 게 하나님의 계획입니다. 그래서 먼저 나의 현장, 예, 결론입니다. 예, 하나님의 모든 계획이 나의 현장에 있다는 것을 아시고, 나의 현장에서 어, 이 성령 인도받는 거 어, 여기에다가 방향을 맞춘다면은 어, 여러분은 어, 이 새로운 그런 어, 증거들을 많이 보게 될 겁니다. 성령의 역사하시는 증거들을 보게 될 것이고, 그 다음에 어, 이 사람을 막을 수 없다. 사도, 어, 뭐야, 이 로마서 팔 장 삼십일 절 삼십구 절에 보니까 어, 하나님의 손에서 누가 빼앗을 수 있느냐 그랬거든요. 또 자기 아들을 주시기까지 사랑하신 이가 우리에게 모든 것을 주시지 않겠냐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그래서 여러분 현장에서 성령 인도받는 정말 지혜로운 사람이요, 그 다음에 그 영원한 증거를 가지고 현장을 살리고 정말 세상도 여러분을 막을 수 없는 그런 초대교회 전도자들 같은 그런 축복된 그런 전도자로 쓰임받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를 부르사 하나님의 영원한 언약을 하나님 세우시고 그 언약의 여정을 가는 가운데 가장 중요한 그리스도의 복음과 더불어 이 복음을 증거하시려고 우리 가운데 보혜사 성령을 보내셔서 우리 주의 성령께서 저희와 함께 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말하기는 성령 인도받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또 성령 인도를 받는 가운데 하나님이 주시는 증거를 가지고 현장을 살리고 일만 전문 현장 이삼칠 오천 종족을 살리는 그런 전도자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익산안디옥교회가 주님 오시는 그날까지 복음운동하는 교회 되게 하시고 전도와 선교에 올인하는 교회가 되게 하시며 이 일을 가지고 늘 모이며 현장에서 생명운동을 펼쳐나가는 교회가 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